예수님은 사람의 입으로 들어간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고 말했습니다. 사람 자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의 방식은 그 사람 자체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간 본성이 나면서부터 악하다고 말하는 순자의 성악설을 지지하지는 않습니다. 그 반대로 나면서부터 선한 존재라는 맹자의 성선설도 찬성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려서부터 실감하듯이 우리 속에는 천사와 악마 두 본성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본성이 처음부터 그렇게 정해졌다면은 중간에 고칠 수도 없고 다른 것으로 넘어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인간을 정확히 분석하지 않으면 인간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런 성악설, 성선설은 단순히 참고할 만한 인간 선각자의 깨우침에 불과한 것입니다. 제3의 의견으로는 진화론을 들 수 있는데, 처음에는 악한 짐승이었다가 인간으로 진화됨으로 해서 서서히 선해졌다고 변론을 합니다. 그러나 물질이 우연에서 우연으로 거듭하는 가운데 선이나 악이라는 이런 도덕적인 가치가 사실은 개입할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모든 사람이 똑같이 악에서 선악의 일정한 방향으로 변화되었다면 그건 이미 외부에서 어떤 그럴만한 영향력이나 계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 자체로 진화를 부인하는 자가당착에 빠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실감하듯이 윤리나 도덕을 배우기 전부터도 죄를 지으면은 자동적으로 죄책감이 드는 것은 과연 무엇 때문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건 하나님 창조주를 빼고서는 어떤 방식으로도 설명이 불가능하고 결론 없는 논쟁만 반복될 뿐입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선은 오직 선 자체이고 선만으로 되신 하나님으로부터만 공급받을 수 있고 그것이 성장될 수 있고 열매로 결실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쫓는 인간에게 하나님 당신의 선을 공급해 줌으로 해서 그 선을 받은 인간이 선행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반대로 신자라 해도 하나님으로부터 선을 공급받지 못하면은 그 존재 자체가 악이 지배하기 때문에 죄를 산출하게 된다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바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기독교 종교라는 고유의 교리에 관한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반드시 알아야만 되고 확정돼야 될 가장 근본적인 문제에 관한 말씀입니다. 인간을 하나님이 만드셨느냐, 물질에서 우연히 진화되었느냐, 둘 중 하나를 확실히 해둬야 되는 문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다면 하나님 그분이 인간을 악한 존재로 만들 리는 절대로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선한 존재로 만드시고 심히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단 조건을 하나 달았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자기 의사로 기꺼이 하나님을 선택하고 따를 때에 하나님이 선을 공급해주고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악이 설치는 세상에 신자로 선하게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는 겁니다. 불행하게도 인간은 자기를 최고로 높이려는 욕심에 빠져서 하나님을 버렸고, 그 결과 하나님, 선이신 하나님 대신에 악의 지배를 받는 존재가 되었고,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인간이 물질에서 우연히 진화를 된 존재라고 믿는다면 성악이든 성선이든 짐승에서 인간이 바뀌었다든지 무엇을 믿어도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금껏처럼 혼돈 속에 갈급을 할 뿐입니다. 무엇이 문제인지는 알아도 그 해결책을 갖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내가 절대로 물질에서 우연히 진화된 존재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이 만든 고귀한 존재라는 것이 믿어져야만이 내 속에서 공존하는 천사와 악마 중에서 지금까지는 악마에게 진 적이 훨씬 더 많았지만은 이제부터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기도해서 천사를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도 우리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창조 다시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서히 변화 인도시켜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진지하게 이게 본성이 무엇이냐를 떠나서 내가 창조된 존재인가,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인가, 물질에서 그냥 우연히 진화된 존재인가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